자, L의 길이를 구해라. 자, L. 자, 이제 요거는 우리가 어 뭐냐, 어디서 많이 나옵니까? 확정측량에서, 그죠? 확정측량에서. 자, 요거는 공무원 시험에도 잘 등장합니다. 공무원 시험에도 잘 등장합니다. 자, 여기는 가로 중심점이죠. 가로 중심점이다. 그죠? 가로 중심점이죠. 자, 요거는 정점입니다. 그죠? 실제 우리가, 자, 여기는 도로, 도로폭입니다. 도로 반폭이죠. 도로 반폭. 도로 반폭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차량이 일로 가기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각 나는 것은 요거만큼, 요거만큼 잘라주죠. 그죠? 잘라줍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세타라 그러죠. 세타. 이거를, 자, 자, L고 여기서 여기까지를 large L이라고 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여기 L 길이를 구해라 이거죠. L 길이를 구해라. 자, 이거를 반틈 잘라보자 이거죠. 반틈 잘라보자. 그러면 이거 직각이 되겠죠. 그죠? 이건 이분의 large L이 되겠죠. 이렇게 되잖아. 그죠? 사인 세타는 L분의, 그죠? 사인 세타는 이렇게 되죠. 그죠? 사인 세타는 자, L분의 이분의 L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바로 공식을 해도 됩니다. 그죠? L 공식을 바로 외워도 되겠죠. 그죠? 이분의 L에서 sec, 그죠? sec, 자, cosec죠. Cosec, 그죠? Cosec 이분의 세타 요렇게 바로 해도 L을 구할 수 있다. 그죠? 아니면은 자, 이분의 일 여기가 십이니까 오가 되겠죠. 그죠? 오 곱하기 cosec니까, 그죠? Cosec, 그죠? 자, 이분의 칠십오 도, 자, 자, 있죠. 자, 이걸 정리를 하게 되면은 팔 점 일사 요렇게 나올 수 있다. 그죠? 아니면은 사인 법칙으로 해도 됩니다. 그죠? 사인 법칙으로 해도 되죠. 사인 법칙 똑같은 겁니다. 그죠? 사인 법칙, 그죠? 이분의 일 cosec 이분의 세타, 그죠? 자, 이렇게 되잖아. 그죠? 이분의, 그죠? 자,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분의 L이죠. 이분의 L, 그죠? 이분의 L, 이분의 L이니까 오자가 오가 되잖아. 그죠? 자, 오 번 보면은 평판 측량 방법에 따른 세부 측량을 시행하는 경우 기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지상 경계선과 도상 경계선의 부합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거. 자, 평판 측량에서 우리가 세부 측량을 하는데, 자, 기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지상 경계선하고 도상 경계선하고 이제 맞아야 되잖아. 부합 여부가, 그죠? 자, 뭐가 있노? 우리가 현행법이 있죠. 그죠? 자, 현행법이 있습니다. 그죠? 현행법이 있고, 자, 현행법이 있고 뭐가 있노? 도상원호, 도상원로가 있죠. 도상원로, 그죠? 도상원로가 있다. 도상원로. 도상원호 교회법, 그죠? 도상원로 교회법이죠. 도상원로 교회법하고 지상원로 교해법입니다. 그 지상원로 교해법하고 거리 비교 확인법 요거죠. 거리 비교. 자, 네 개입니다. 현행법하고 도상원로하고 지상원로하고 거리 비교법. 그죠? 자, 요거죠. 그래서 현행법, 중앙종거법은 어디서 나오노? 노선측량에서 나오는 거죠. 중앙종거법은 노선측량에서 나온 겁니다. 아닙니다. 그죠? 자, 다음 중에 잔차를 구하는 식. 자, 요것도 우리가 그죠? 많이 했죠. 요것도 오차에서 그죠? 오차에서 많이 했습니다. 자, 이 간척값이요. 간척값. 간척값에서 창값입니다. 창값. 그죠? 요거는 평균값, 최하값이라고 그러죠. 평균값, 최하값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요거를 잔차라 그러죠. 잔차. 여기를 참오차라 그러고 여기를 편이라 그럽니다. 이거죠. 이거라. 자, 요거는 간척값에서 평균값을 뺀 것이죠. 간척값에서 최하값을 뺀 겁니다. 그죠? 간척값에서 최하값을 빼면은 잔차가 된다. 이거죠? 잔차입니다. 그죠? 자, 칠 번 보면은 그죠? 다음 중에 고대 지적 및 측량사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했습니다. 측량. 자, 지적하고 측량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고대 자 바빌로니아의 지적 관련 사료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누지의 점토판 지도라든지, 자, 지적도라든지 경계비석, 자, 미소의 돌이라든지, 그죠? 자, 뭐냐, 테라코타 석판이라든지, 자, 이러한 우리가 유적에서 많이 찾았죠. 유적에서, 그죠? 자, 점토판 지도다. 이라크 북동부 지역의 누지에서 고대 바빌로니아에서 사용된 비씨 이천오백 년경의 점토판 지도가 발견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점토판 지도가 이때 이제 자 바빌로니아 누지에서 점토판 지도가 발견됐고, 또 이천삼백 년 비씨 그죠? 바빌로니아 지적도로서 소유 경계와 재배 작물, 가축 등을 표시해서 과세 목적으로도 사용을 했고, 자, 경계비석 미소의 돌이죠. 그죠? 자, 수메르인들의 최초의 문자를 발명하고 점토판에 새겨진 지도를 제작하고, 자, 홍수 예방과 관계를 위해서 자, 운하다, 저수지다, 제방과 같은 수리 체계도 완성하고, 자, 토지 분쟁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토지 경계를 측량하고 토지 양도 서식을 담아서 미소의 돌이라는 경계비석을 세웠다. 자, 이러한 역사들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죠? 테라코타 석판, 토지 경계와 면적이 기록된 거. 또 이제 고대 이집트도 있죠. 타지마할 유적은, 자, 이거는 자, 측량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타지마할 유적은 자, 무굴 제국, 그죠? 무굴 제국 사자한이 자, 자기 아내, 그죠? 자, 사자한이 아내를 추모하기 위해서, 그죠? 아그라에 건립한 것이 타지마할 유적입니다. 그때 당시는, 그죠?
자, 흰색 대리석으로 지은 웅장한 묘당인 타지마할은 인도 이슬람 예술 작품 가운데 가장 훌륭한 작품으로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세계 유산의 최고 걸작이라고 했다. 자, 이렇게 얼마나 행복하겠어, 그죠? 아내가 죽었는데 이거를, 그죠? 자, 많은 기간하고 돈을 들여가지고 거기에 어마어마한 유적을 세운 것이 타지마할입니다. 타지마할. 자, 세계 지금은 그죠? 그때 당시는 이제 많이 이제 어 뭐 욕도 먹고 했죠. 자, 비평도 많았고 했었는데 지금 와가지고 세계 유산의 최고 걸작이라고 합니다. 세계 유산 최고 걸작. 그래서 고대 인도 타지마할 유적은 측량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죠? 아니다 이거죠. 자, 중국 전한의 해남자, 고대 수메르 지방의 점토판, 고대 이집트의 나일 강변, 자, 전부 측량하고 연관이 있죠. 이 번은 아니다 이겁니다. 이 번은 아니다.